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오늘은 캐리 요거 말씀드릴 겁니다. 캐리랑 캐리소프트랑 다른 기업입니다. 캐리소프트는 캐리와 친구들이라는 그 캐릭터 아이피 사업 이런 거 하는 기업이고요. 예, 여기 캐리, 그 상장된 지 얼마 안 된 기업입니다. 근데 캐리는 옛날에 윌링스였습니다. 윌링스가 이름을 바꾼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그리고 얘는 지분만 봐도요, 드래곤 인베스트 조합, 뭐 제이스코 홀딩스, 그리고 드림투자 조합, 이렇게 조합 애들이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얘네가 보면은 장내 매도를 이렇게 치지 않습니까? 얘들 이거 십이로 아마 받은, 받았을 확률이 높습니다. 십이나 전환사채나 아니면 삼자 배정 유증을 받을 때, 어, 얘네가 인수가격이 되게 낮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던져도 얘들은 수익일 확률이 높다는 거죠. 예, 그런 부분들 때문에 물론 뭐 이십오 년도에 던졌으니까 당연히 수익권에 던졌겠죠. 이때 팔았을 테니까. 어, 그런 상태에서 지금 윌리스 이 캐리라는 종목의 물량을 받아줄 수 있는 곳이 누가 있겠습니까? 지금 그 조합 애들밖에 없는데, 조합은 결국에는 그 exit를 하기 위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지분이 좀 안 맞네. 칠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면은 근데 유통비율이 칠십팔 퍼센트 돼 있는 거 보니까 반영이 좀 안 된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어, 이 정도 지분율이 지금 안 되니까 최종 변동일 요거 하나만 보면 되겠네요. 이천이십오, 아니 아니네요. 요건가? 오, 지금 이제 지분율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지금 유통비율이 이제 칠십팔 퍼센트 이렇게 돼 있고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많이 나오죠. 원래 대주주가 딱 버티고 있으면은 주가가 이렇게까지 빠지지 않거든요. 근데 조합은 다릅니다. 조합은. 아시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얘는 환기 종목을 달고 있고, 예전에 이거 뉴스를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기 전에 뉴스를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색을 해보면 나오거든요. 그럼 뉴스에서 어떤 뉴스들이 나오는지, 그 뉴스에 따른 주가 반응은 어땠는지 이런 걸 보고 어, 이 종목을 살지 말지 결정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뉴스만 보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뇌동매매가 될 수도 있고, 차트랑 기업 분석이랑 뉴스랑 모든 걸 전 다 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어쨌든 여기 보면은 제가 이걸 왜 봤냐면 파산 신청 기각 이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 채권자가 파산 신청이라는 얘기는 채권자들이 돈을 못 받아서 파산 신청을 법원에다 낸 겁니다. 파산 신청 얘네들이 왜 내줄 수 있냐면 채권자, 채권을 가지고 있는 권리 증서를 얘네들이 갖고 있는 거니까 파산 신청을 해서 법원에다가 이걸 청산해줘서 그 청산된 금액으로 우리가 우리의, 어, 빌려준 돈을 가져가겠다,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채권자들은 이렇게 파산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강력 대응할 것 뭐 이런데 채권자가 그냥 파산 신청 낸 거 다시 취소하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강력 대응은 없어요. 딱히 할 게 없어요. 그냥 보통 기각이에요. 예, 여기 취하서가 제출되었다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보여주는 겁니다. 너 돈 빨리 안 내?
또 파산 신청 될 거야. 너는 귀찮게 할 거야. 이런 거죠, 뭐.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최저가를 뚫었는데 얘가 시가총액이 구십구억이잖아요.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백오십억 미만, 어, 칠월 일일부터는 이백억 미만인가요? 뭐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은 조금 그 이제 매도 물량을 다 던지는 거예요. 불안하니까. 사실은 얘는 지분만 봐도 조합이기 때문에 불안한데 여기 그 매출이나 이런 재무도 좋지 않고요. 순이익이 빠져나간 거 제가 안 좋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왜냐면 이상한 거 자꾸 사, 이걸로. 그러니까 그 회사 내에 있는 자산을 빼돌리는 그런, 어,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순이익을 빼돌리는, 어? 케이씨 개미들만 그냥 항상, 어? 당하죠. 그러니까 이게 나쁜 놈들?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보율도 점점 줄고 있고 부채 비율 늘어나고 있고 이게 연결로 봤을 때도 뭐 비슷한 그런 상황이어서 저도 캐리라는 종목이 좀 위험하다고 생각은 합니다. 어, 조합 애들이 제대로 씨발, 아, 죄송합니다. 회사를 운영하겠습니까? 어? 절대 제대로 운영을 안 할, 안 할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 시비도 엄청 졸라리 많고, 예, 이러면은 이제, 어, 이 기업은 결국적으로는, 어, 좀 파멸의 길로 가지 않을까 해서 저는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사실상 슈팅이 나오면은 바로 그냥 던지는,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런 동전주들이 다 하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바로 파는 게 좀 그렇다고 쳐도 얘는 이제 그 오늘이 아니, 아니더라도 만약에 한 번에 상승세나 이런 게 나오면 얘는 이제 매도 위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손절이 됐든지 얘는 한번 매도를 쳐야 될 거예요. 이거 보셔도 여기 캐리 이래서 뭐 그 이런 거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매출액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빠지고 윌링스가 캐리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창업주나 이런 애들은 벌써 다 간 거예요. 예, 이렇게 되고, 어, 여기 당기순이익 이렇게 돼 있고, 아까 그리고 제이스코홀딩스 있었죠. 그래, 갑자기 기억났네. 제이스코홀딩스가 상장사일 거예요. 얘네도 안 좋습니다. 제가 언급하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하지 마십시오. 얘네도 약간 그 여기 보시면 여기 캐디언스 시스템, 이거 제가 옛날에 다 검색해봤거든요. 다 분석 완료한 종목이에요. 대주주가 얼마, 얼마 없는 상태에서 캐디언스 시스템도 이상한 핫바지 애들이고 똑같이 전환사채 발행 졸라리 하고, 어? 그냥 씨, 어, 나쁜 놈들끼리 어울린다고, 어, 캐리도 빼먹을 거 빼먹고 제이스코홀딩스도 빼먹을 거 빼먹고 그냥 회사 비용신 만드는 비용신 같은 놈들이 달라붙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일제강은 예전에 그 왜 무슨 보물선 관련해가지고 해가지고도 주가 작업을 엄청나게 했던 그 기업 아닌가 싶거든요. 그러니까 어, 얘도 위험합니다. 예, 얘도 위험해요. 그나마 자본금이 있기 때문에 아직 버티는 거고, 얘는 이제 동전주가 됐잖아요. 이러면 이제 감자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얘네, 그, 얘가 이제 회사 돈을 빼먹기 위해서 캐리로 돈을 옮겨서 캐리를 인수했다가 캐리도 지금 바보 만들고 제이스코홀딩스도 바보 만들고 둘 다 그냥 설사를 찍찍 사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개는, 어, 이거, 이거 캐리는 저는 이제 손절하는 방향으로, 어, 그래서 이거 혹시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같이 봐드리겠습니다. 예, 장중에 이제 그 실시간으로 제가 보면서 좀 뭐, 근데 저는 이제 손절 의견을 드릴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혼자 손실금을 메꾸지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제가 같이 도와드릴게요. 저는 돈을 받지 않거든요. 예, 선불을 요구하는 것들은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예, 그리고 뭐 저는 원금을 보장을 드리기 위한, 어, 그런 좀 시스템을 만들고 있어요. 그 뭐 기금을 조성한다든지, 그래서 손실이 나면 그 손실금을 기금에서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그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편하게, 아, 이런 사람도 있구나, 연락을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캐리 이런 거, 그 뭐 유상증자 이런 것도 제가 또 봐드리고 할 거니까, 그 뭐, 뭐, 이 그 공시 해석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laughs> 대표 다른 임원 등기 구삼중공도 병신됐는데 이게 또 있네요. 그리고 뭐야, 중국에 좀 있었나 봐. 아, 나 정말. 그리고 연기를 이빠이 했죠. 이런 게 납입이 되겠습니까? 또 조합이야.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별로 좋게 안 보고 캐리를 차라리 그냥 <laughs> 저랑 같이 대응을 한번 해보시죠. <laughs> 예, 연락 주시면 제가 봐드릴게요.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펀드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펀드는 이제 그 물론 뭐 손절을 할 때도 있고 손 수익이 날 때도 있고 한데, 이거 오늘 수익이거든요. 오늘 수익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오, 당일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뭐 그 당월 수익도 보여드려야겠다 싶어서 이거 이월 일일부터 운영을 한 거고요. 예, 규모는 지금 한 십이억 규모 정도 됩니다. 이제 늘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익이 그렇게 크지는 않죠. 어찌됐든 이런 것도 하고 있으니까 같이 참여하셔도 됩니다. 아이피오 투자도 하고 있고, 예, 프리 아이피오, 그리고 거래정지 종목도 제가 사모으고 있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어떻게 내는지, 뭐 저도 이제 운영자산을 좀 늘리기 위해서 이러는 거지, 원래대로 하면은 저는 제가 먹고 사는 데는 이제 큰 문제는 없거든요. 제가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그래서 뭐 그 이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이 움직일지 움직이지 않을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이런 종목은 조금 그렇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서 정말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유튜버 아이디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